자, 반갑습니다. 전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로직 기능을 중심으로 하는 비메모리 계열의 반도체의 기능과 그 구조 또는 뭐 배경 같은 것들을 살펴봤죠. 앞으로 몇 차례 영상에서는 우리나라가 강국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휘발성 메모리라고 하죠. Volatile memory, 즉 전원을 끄면 그 반도체에 기억된 메모리 정보가 사라지는, 이에 반대가 비휘발성 메모리죠. Non-volatile memory. 대표적인 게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낸드 플래시 같은 것들이죠. 그 어떤 메모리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DRAM이란 Dynamic Random Access Memory의 약자죠. 그래서 여기서의 다이나믹의 의미는 이 DRAM의 경우는 독특하게 refresh라는 기능을 반드시 요구하게 되는데요. 이 refresh에 대한 얘기는 우리가 DRAM의 후반부에서 좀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런 그 refresh 기능이 없는 램을 우리가 static RAM, SRAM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RAM, Random Access Memory란 그 반대되는 개념이 Sequential Access Memory라고 할 수 있죠. 즉 어떤 우리가 정보를 특정 주소로부터 읽으려고 할 때 또는 쓰려고 할 때 어떤 순서를 기다릴 필요가 없이 랜덤한 주소를 우리가 마음대로 읽고 쓰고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메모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바로 이 3차원적인 schematic, 이 바로 DRAM 셀의 one bit를 저장하는 저장 공간의 실질적인 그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NMOSFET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DRAM의 경우에는 메모리를 저장하는 이 트랜지스터로 사용되는 MOSFET은 PMOSFET이 사용되지 않고요. NMOSFET이 사용됩니다. 전부. 보통 실리콘에서 전류의 이동을 만들어내는 두 가지 종류의 캐리어가 있죠. Electron의 mobility, 그 속도를 얘기하는 모빌리티는 약 1300 square centimeter per volt sec 정도의 어떤 크기가 있다면 hole은 이 값의 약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500 square centimeter per volt sec 정도입니다. 그 얘기는 전자가 hole에 비해서 훨씬 속도가 빠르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PMOSFET으로 트랜지스터를 만드는 것에 비해서 NMOSFET이 훨씬 빠른 소자 속도를 우리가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cell block, 우리가 소위 메모리를 저장하는 트랜지스터는 당연히 PMOSFET을 쓸 이유가 없고요. 전부 NMOSFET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하나의 MOSFET에 이 소스단에 이제 capacitor, 우리가 전하를 저장하는 일종의 회로 요소죠. 이 capacitor란 회로 요소는 양단 간에 두 개의 전극이 존재하고 그 사이에 유전체가 존재함으로 해서 양단 간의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 이 capacitor 내에 있는 유전체에 소위 전하, Q라는 크기의 전하가 저장되고 이 Q라는 크기의 전하는 우리가 가해준 전압에 단순하게 비례하게 되죠. 자, 이런 그 전하를 전압의 인가에 따라 저장해주는 장치를 우리는 capacitor 또는 뭐 condenser라고도 부르죠. 이런 capacitor에 연결되어 있고요. 한쪽 단자는, 또 다른 단자는 소위 일종의 interconnect, 배선에 해당하는 bitline이라고 불리는 interconnect, 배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bitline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자, 그래서 단순하게 DRAM이란 하나의 NMOSFET과 하나의 capacitor, 이거 1T1C라고 하죠. One transistor, one capacitor가 하나의 one bit의 정보를 기억하는 그러한 구조를 갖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셀, 메모리 cell array 또는 cell block에는 이러한 그 정보를 기억할 수 있는 무수히 많은 이런 저장 공간이 행과 열로 이렇게 줄지어 있게 됩니다. 이게 하나의 그 셀을 보시면요. 여기 하나의 NMOSFET이 존재하고 NMOSFET의 소스 단자에 해당하는 한쪽 단자에 요 capacitor가 연결되어 있고 또 다른 쪽 drain 쪽이라고 할 수 있는 다른 쪽 단자는 소위 아까 얘기했듯이 bitline이라고 불리는 요 column line을 연결해주는 일종의 배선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요 하나의 메모리 셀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요.
요 NMOSFET의 스위치를 열고 닫는 역할을 하는 게이트에 부하를 인가하는 일종의 배선 라인을 우리는 word line, 행으로 달리는 interconnect죠. 요거를 우리가 word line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 drain단, 구동 전압을 인가하는 요 drain단에 종으로 연결되어 있는 요 interconnect line을 우리는 bit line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NMOSFET에 게이트 쪽으로는 word line이 연결되어 있고요. Drain단 쪽에는 bit line이 연결되어 있고요. 마지막 요 소스에 해당하는 이쪽 전극 쪽에는 메모리의 정보를 실질적으로 기억하게 되는 capacitor가 연결되어 있고, capacitor의 한쪽 전극은 통상 접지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자, 이 capacitor는 실제 우리가 D램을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3차원적인 schematic에서 보다시피 이런 실린더 구조를 갖게 돼요. 자, 이 단면을 보시면요. Capacitor란 두 개의 전극 사이에 유전체가 놓여 있는 구조인데요. 일종의 실린더, 여러분들 캔이 있다면 캔에 뚜껑을 따면 안이 텅 비어 있고 바닥은 닦여 있는 그런 실린더 형태의 캔이 상상이 갈 텐데요. 그런 형태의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캔 body에 해당하는 영역이 바로 이 하부 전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안쪽 내벽에 유전체를 쫙 도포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다시 이번에는 거꾸로 캔이 닦여 있는 쪽을 아래로 향하게 해서 집어넣은 구조의 상부 전극이 놓여 있게 됩니다. 실제 이런 그 실린더 형태의 capacitor 구조를 DRAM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그 복잡한 구조를 굳이 쓰는 이유는 DRAM이란 특히 이 메모리 cell array 지역은 가능한 한 작은 영역에 많은 메모리 셀들을 우겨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capacitor가 놓여일 수 있는 area에 굉장히 타이트한 제약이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작은 영역에 우리가 원하는 정전 용량을 갖는 capacitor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Capacitor의 정전 용량은 이 두 개의 전극이 바라보고 있는 단면적에 비례하죠. 자, 즉 그 유전체가 존재하는 유전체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의 전극이 서로 마주보는 그 단면적의 capacitor의 정전 용량은 비례하게 되는데요. 자, 이 정전 용량이 자꾸만 MOSFET이 또는 cell 면적이 작아짐에 따라 capacitor의 정전 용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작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한 한 작은 면적에 더 많은 정전 용량을 넣기 위해서 이런 아주 길다란 실린더, 뒤에 이제 구조를 보시면 알게 됐지만 단면적을 넓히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그래서 이 단면적을, 이 capacitor의 높이를 요 아래쪽에 그 면적은 작아지지만 이 capacitor의 실린더 높이를 자꾸만 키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단면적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자, 정리하면 DRAM이란 하나의 NMOSFET과 하나의 capacitor로 이루어진 메모리 셀을 갖고 있고요. Word line이 문턱 전압 이상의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 이 NMOSFET은 turn on 됩니다. 즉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상태로 바뀌게 되고요. 이 상태에 또 하나의 조건, 우리가 bitline의 구동 전압이 이 NMOSFET에 인가가 되면 비로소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따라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 capacitor에 전하가 충전되고 이 충전된 상태를 우리는 one이라는 정보로 기억하게 됩니다. 만일 이 반대로 이 capacitor에 우리가 요구하는 수준의 전하량이 만일 존재하지 않는 상태라면, 즉 전하가 방전된 상태라면 이 메모리 셀의 정보 상태는 0이 되게 됩니다. 간단히 이 DRAM의 뭐 역사라고 할까요? 좀 배경을 살펴보면 이 Random Access Memory, 램의 가장 초기 버전은 반도체가 아니고 여러분들 보시는 이 magnetic core memory, 이 자기 코어 메모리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일종의 cell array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경우는 32 by 32, 정확히 1024비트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런 자기 코어 메모리입니다. 이 하나의 코어는 작은 페라이트 자성체의 고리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고리 안에 두 개의 케이블이 읽기용으로 지나가고요. 또 추가로 한 케이블은 쓰기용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성, 요 페라이트 고리 형태로 생긴 고리의 자성을 우리가 변화시킴으로 인해서 메모리를 1이냐 0이냐를 구분해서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형태의 메모리라고 할 수 있고요. 원시적인 메모리죠. 그렇지만 이러한 메모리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가 인간을 달로 보내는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었죠. 아폴로 우주선의 우주 유도 컴퓨터에 바로 사용되기도 했던 그러한 메모리 소자입니다. 자, 이 DRAM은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많이들 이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컴퓨터의 구성을 보시면 이 CPU가 있죠. 이 CPU가 어떤 정보를 읽고 컨트롤하고 사칙 연산을 하고 여러 가지 컨트롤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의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이 CPU는 매우 속도가 빠릅니다. 근데 그때마다 이 저장 장치, 우리가 지금은 많이 SSD로 대체가 됐지만 최근까지만 해도 하드디스크를 썼죠. 이 하드디스크로부터 정보를 계속 읽고 쓰고 하는 이런 과정을 겪어야 되는데요. 상대적으로 하드디스크는 외부 저장 장치라고 하죠. 이런 외부 저장 장치들은 매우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중요한 상당분의 정보들은 이런 느린 외부 저장 장치를 거치지 않고 소위 DRAM이라고 불리는 비교적 속도가 이런 CPU 칩보다는 빠르지 않지만 그래도 반도체이기 때문에 상당히 빠른 속도를 갖고 있는 이런 DRAM이라는 칩의 상당량의 정보를 미리 저장해 놓고 우리가 사용하는 거죠. 물론 CPU 내부에도 우리가 캐시 메모리라고 불리는 아주 작은 양의 메모리 저장 기능이 있긴 하지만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DRAM이라는 것은 CPU와 외부 저장 장치를 잇는 일종의 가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D램의 그 뭐 아버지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 이 로버트 데나드입니다. 이 IBM 왓슨 연구소에서 이분은 1958년 카네기 공과대학에서 학위를 받으셨죠. 그래서 1966년에 이 트랜지스터와 capacitor로 구성된 하나의 메모리 셀에 대한 개념을 특허로 1968년에 등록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현대의 개념의 D램의 기초가 됩니다. 동시에 이 데나드는 이 MOSFET의 또 큰 장점인 downsizing, 자꾸만 우리가 scaling down을 해서 작은 사이즈의 그 메모리 셀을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인식하고 그 가능성을 제시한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지금 현대 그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D램 모듈들입니다. D램도 요즘 뭐 DDR5 버전까지 출시가 되고 있죠. 점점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요. 초창기 synchronous DRAM, 우리가 SDRAM이라고 불리는 버전부터 시작해서 DDR2, DDR3, DDR4, 지금 현재 standard가 DDR4라면요. 최근에 이제 그보다 더 속도가 빠른 DDR5, 이건 우리가 소위 synchronize, 이 D램의 이제 설계를 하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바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얘기하기로 하고요. 자, D램 칩의 단면 구조는 나중에 이것도 좀 더 자세히 공정 순서에 대해서 살펴볼 기회가 있기를 바라는데요. 기판, 실리콘 웨이퍼가 존재하죠. 그리고 여기 NMOSFET들만이 쭉 줄지어 있는 메모리 셀 지역이 존재합니다. 자, 이 지역을 우리가 셀 영역이라고 한다면요. 아까 얘기했듯이 이 D램은 메모리 셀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그 정보를 읽고 또는 지우고 기억하고 이런 일련의 그 어떤 기능이 필요하죠. 또 때로는 어떤 아까 refresh 기능도 필요하고요. 또는 뭐 DDR3나 DDR4와 같이 어떤 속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어떤 회로적인 기능도 필요하고요. 이런 그 일련의 로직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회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CMOS가 필요하죠. 즉 NMOS와 PMOS의 조합이 필요하고, 바로 이런 그 회로의 요소가 담겨져 있는 영역이 이 peripheral circuit, 주변 회로라는 영역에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 요 cell 지역과 peripheral 지역의 실제 모습을 보게 될 텐데요. 아무튼 이 cell 지역은 메모리 정보만을 기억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eripheral 지역은 이러한 그 회로의 기능을 수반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MOSFET들이, NMOSFET들이 존재하고 여기는 NMOSFET과 PMOSFET이 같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bitline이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word line이 여러분들 보시는 지면의 수직 방향으로 지나간다면 bitline은 지면의 수평 방향으로 이 bitline이 이렇게 지나가도록 배선을 형성시켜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트랜지스터의 또 다른 단자 쪽에 아까 실린더 형태로 생긴 이러한 capacitor들을 하나의 MOSFET에 하나의 capacitor가 연결될 수 있도록 형성시켜주게 됩니다. 자, 이 자세한 용어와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내용들은 나중에 공정 부분이 포함된 좀 더 자세한 얘기를 우리가 나누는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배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cell 지역과 peripheral 지역에 아울르는 배선들이 보통 로직의 경우는 이 메탈 배선이 뭐 15층, 16층을 넘어간다고 얘기했는데요. 메모리는 그런 그 로직의 복잡도가 훨씬 낮기 때문에요. 보통 3 메탈 정도, metal layer가 한 3개 정도면 충분할 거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passivation을 입히고 우리가 패드를 형성시켜주면 D램이 완성되게 됩니다. 자, 왼쪽에 보시는 바로 이 그 확대된 칩의 모양이 통상적인 D램 칩의 모습이고요. 정방형으로 구획되어 있는 영역이 보이죠? 바로 이 지역이 cell block입니다. 이 cell block과 cell block 사이에 보시면 이런 회로 영역이 보이는데요. 바로 이러한 영역들을 우리는 peripheral circuit, 주변 회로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여기 단면을 보시면요.
여기 이 지역이 바로 cell block이고요. 바로 요 cell block의 주변부에 해당하는 실제 CMOS logic circuit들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을 우리는 주변 회로 영역이라고 합니다. 실제 여기 단면을 잘라서 보고 있는 사진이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이고 있고요. 화살표로 표현된 이 지역까지가 cell block에 해당합니다. 즉 요 단면을 자를 때 cell과 주변 회로가 걸치도록 잘라서 지금 여러분들 단면 전자현미경을 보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cell block에는 아래쪽에 작은 여기 지금 잘 안 보입니다만 NMOSFET들이 쫙 줄지어 있는 것을 희미하게나마 여러분들 볼 수 있고요. 그 위에 여기 길쭉길쭉하게 솟아있는 것들이 바로 capacitor 구조입니다. 바로 요 오른쪽에 capacitor가 보이지 않는 영역이 peripheral 영역입니다. 주변 회로 영역이고요. 따라서 여기는 NMOSFET과 PMOSFET이 다 존재하게 되고요. capacitor는 필요 없는 영역입니다. 메모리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요. 메탈 배선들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passivation, 반도체 칩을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DRAM의 기본적인 구조와 배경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DRAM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동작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